안녕하십니까, 솔트럭입니다. 자, 오늘은 쿠팡이나 물류회사에서 많이 찾는 차량이죠. 자, 와이드캡 2021년식 4.5톤 후축 윙바디 차량, 자, 9800까지 나오는 아주 좋은 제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요즘 파비스가 조금 비싸다 보니까 자, 이런 와이드캡 조금 저렴한 모델로 조금 눈높이를 낮춰서 자, 이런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21년식이지만 자, 역각자입니다. 2020년형이고요. 자, 해당 차량은 택배사에서 쓰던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연료통도 한 개 더 추가적으로 장착되어 구조 변경 완료된 상품이고요. 자, 하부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9800까지 나오는 윙바디고요. 자, 20년식인데 키로수가 16만 밖에 타지 않았습니다. 자, 너무 좋은 주행거리죠. 뒷타이어도 상태가 좋지 못해서 자, 중고 야마 좋은 걸로 교환을 해놨고요. 자, 그리고 윙바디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뒷문 보시면 봉이 보통 철로 되어 있는데 자, 해당 차량은 서스로, 자, 부식에 아주 용이한 서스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윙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윙 내부 보시면은 딱 택배사에서 자, 쓰셨던 것을 알 수 있고요. 바닥은 아주 평평하니 굴곡진 곳 없이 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윙바디 제원을 말씀드리자면 길이는 9800, 자, 높이 2500, 폭 2400 나오는 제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윙바디 상태도 윙 상판이나 뭐 게이트 상태도 뭐 찌그러진 곳 없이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 난간대도 알루미늄으로 깔끔하게 붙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메가트럭보다 조금 탑이 크기 때문에 자, 이렇게 계단이 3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미션은 수동 high-low 미션이고요. 자, 실주행거리, 계기판상 실주행거리 16만 8천 킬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파비스 정말 부담스럽다 싶으신 분들, 자, 이런 와이드캡 파비스에 비해 훨씬 더 저렴하니깐요. 자, 쿠팡이나 물류회사 들어가실 분들, 자, 이 매물 보시고 자, 솔트럭 문의 주시면 자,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